삼십이 화 보시면서 눈물 안 흘리셨다고요? 마광숙이 고 오장수의 사진 앞에서 조용히 무너지는 그 장면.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울었습니다. 그 눈물 진짜였습니다. 또한 이게 끝이 아니었죠. 세리의 폭발, 흥수의 질투, 그리고 강수의 출생 비밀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어요. 지금부터 삼십삼 화 예고편 속 장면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안에 숨겨진 인물들의 속마음과 다음 회차의 운명을 가를 복선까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독고탁 사장은 사무실에서 한 통의 편지를 받아 읽고 있습니다. 편지를 읽는 그의 표정이 점점 굳어지고 창백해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한편 소전무는 시골의 한 카페에서 독고탁 사장에게 전화를 걸어 급박한 목소리로 무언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장면은 장미애가 오범수를 찾아가 흐느끼며 무언가를 애원하듯 이야기하는 모습으로 전환됩니다. 이후 장미애는 사장실에서 독고탁을 만나 제발 좀 잠자코 있어. 괜히 설쳐서 일만 더 크게 만들지 말고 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이에 독고탁은 무시하듯 차갑게 설쳐. 가장한테 할 소리야 라고 받아치며 분노를 억누르지 못합니다. 이 순간 독고탁의 얼어붙은 표정에서 우리는 그가 큰 위기에 처했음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그 편지. 과연 무슨 내용일까요? 최근 있었던 독수리술도가 쌀벌레 사건과 관련된 내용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독고탁이 이 사건의 배후에 있었다는 증거가 담겨 있을지도 모르죠. 예고 장면이었지만 바로 소전무가 보였고 전화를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십오 년 전쯤 독고탁과 장미애의 독수리술도가에서의 횡령 사건도 있었지만 이 사실은 신고를 하지 않았었고 단지 독수리술도가 사람들만 알고 있는 사실이었으니까요. 소전무의 급박한 전화는 상황이 더욱 심각해졌음을 암시합니다. 지난 회차에서 독고탁이 모든 책임을 소전무에게 뒤집어 씌우고 해외로 내보냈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아마도 소전무는 자신이 혼자 희생양이 되는 것을 두려워하여 독고탁도 이 사건에 연루되어 있다는 증거를 가지고 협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는 도망치는 대가로 돈을 요구하고 있을 겁니다. 장미애가 범수를 찾아간 장면은 정말 의미심장합니다. 지금까지 모든 상황을 종합해보면 장미애는 가출한 세리의 행방을 알아보기 위해 범수를 찾아간 것으로 보입니다. 삼십이 화에서 세리가 자신의 부모가 독수리 술도가에서 저지른 악행을 알게 되고 집을 나가버렸던 것을 기억하시죠?
장미애가 흐느끼며 범수에게 애원하는 모습은 그녀의 절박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독수리 술도가에서 저지른 횡령 사건을 독고세리에게 알려지지 않도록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범수는 이미 장미애가 강수의 친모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장미애가 범수를 찾아간 것은 더욱 역설적인 장면이 되었네요. 과거에는 세리와 범수의 관계를 극렬히 반대했던 사람이 이제는 그에게 도움을 구하고 있으니 말이죠. 제발 좀 잠자코 있어 라는 장미애의 부탁은 독고탁의 충동적인 행동이 상황을 더 악화시킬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이전에도 독고탁은 술도가에 찾아가 난동을 부리고 범수에게까지 폭력을 행사했으니까요. 하지만 독고탁의 설쳐, 가장한테 할 소리야 라는 반응은 여전히 그가 자신의 권위만을 내세우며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이 장면에서 가장 궁금한 건 그 편지의 정확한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소전무가 어떤 증거를 들이밀고 있는지입니다. 그동안 쌀벌레 사건은 모두가 소전무 독단적인 짓이라고 알고 있는데 삼십삼 화에서는 아마도 이 쌀벌레 사건의 진짜 주범이 누구인지, 독고탁이 어떻게 연루되어 있는지가 더 명확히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세리의 행방도 중요한 관심사가 될 것 같네요. 혹시나 범수에게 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너무 드라마틱하지 않나요? 이렇게 되면 범수와 세리의 관계는 어떻게 발전할까요? 흥수는 미용실 앞에서 두 개의 아이스크림을 사들고 옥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불안한 듯 초조한 표정으로 주변을 두리번거리는 그의 모습이 보입니다. 드디어 옥분이 돌아오지만 그녀는 흥수를 보고도 아무런 반응 없이 무관심하게 미용실로 들어갑니다. 당황한 흥수는 서둘러 그녀를 따라 미용실로 들어갑니다. 미용실 안에서 옥분은 냉정한 표정으로 흥수를 바라보며 오빠는 어쩌면 이렇게 냉정할 수가 있어요? 자기밖에 모른 이기주의자 라고 쏘아붙입니다. 며칠 후 옥분은 근처 병원 일 층 카페에서 젊고 세련된 수의사 원장님과 웃으며 샌드위치를 먹고 있고 이를 발견한 흥수의 얼굴에는 상처와 질투가 뒤섞인 표정이 스칩니다. 이후 흥수가 옥분을 찾아가 물어보자 옥분은 단호한 눈빛으로 원장님이랑 너무 비교된다. 정말 이라고 말하며 등을 돌립니다. 아이스크림 두 개를 들고 서 있는 흥수의 모습이 너무 애처롭지 않나요? 그동안 천방지축 놀기 좋아하던 흥수가 누군가를 위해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지옥분의 냉담한 반응은 이미 그녀의 마음이 많이 떠났음을 암시하고 있어요. 오빠는 어쩌면 이렇게 냉정할 수가 있어요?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자 라는 지옥분의 말은 그동안 쌓여온 깊은 상처와 실망감을 담고 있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흥수가 자기를 받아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흥수 입장에서는 자신이 바로 옥분과 사귀면 돈 많은 여자여서 바로 잡았다는 소리를 듣기 싫었을 수도 있습니다. 병원 원장님과 샌드위치를 먹는 장면은 정말 흥미롭습니다. 지난 회차에서 지옥분이 유기견 구름이를 데리고 동물병원을 찾았던 그 수의사 원장님이 맞습니다. 원장님이랑 너무 비교된다. 정말 이라는 말은 원장님이 흥수와는 달리 옥분에게 진심 어린 관심과 존중을 보여주고 있다는 뜻일 거예요. 흥수의 표정 변화를 보셨나요? 옥분이 다른 남자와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질투심을 느끼는 그의 모습은 사실은 그가 옥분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동안 발목 잡히기 싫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자신도 모르게 그녀에게 마음을 빼앗긴 거죠. 여러분, 이제 흥수는 진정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가 정말 사랑하는 여자를 완전히 잃을 수도 있는 순간이 왔어요. 삼십삼 화에서 흥수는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까요? 저는 흥수가 처음으로 자신의 진심을 인정하고 옥분에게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합니다. 아마도 그는 토스트 가게를 다시 열어 옥분에게 자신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과연 옥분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까요? 혹시 흥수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달았을 때 이미 그녀를 잃은 후일지도 모릅니다. 과연 그럴까요? 엘엑스 호텔 화단 옆 고요한 산책로에서 광숙과 동석은 진지한 분위기 속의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광숙은 고개를 숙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회장님도 아시겠지만 트라우마가 있어요 라고 말하며 자신의 가장 깊은 두려움을 털어놓습니다. 이 말을 하고 돌아서려는 광숙의 손을 동석이 조심스럽게 붙잡으며 그녀의 눈을 바라봅니다. 동석의 눈빛은 깊은 진심이 담겨 있고 단호하면서도 부드러운 목소리로 난 안 죽습니다. 마 대표를 행복하게 해줘야 할 숙제가 남아있어요. 그 숙제 다 마치기 전엔 안 죽어요. 라고 약속합니다. 그의 말에 광숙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합니다. 이 장면은 마광숙과 한동석의 관계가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했음을 보여줍니다. 삼십이 화 마지막에서 광숙이 동석을 안았던 그 충격적인 순간 이후 이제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더 이상 부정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의 마음속에는 큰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죠.
회장님도 아시겠지만 트라우마가 있어요. 라는 광숙의 고백은 가슴이 먹먹해지는 순간입니다. 결혼 십 일 만에 남편 장수를 잃은 그 충격적인 경험이 그녀에게 어떤 트라우마를 남겼을지 상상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사라지는 그 고통을 한번 겪은 사람이 다시 사랑을 시작한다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일까요? 그녀가 이십구 화에서 동석의 고백을 거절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던 거죠. 그런데 동석의 대답은 정말 가슴을 울립니다. 난 안 죽습니다. 마 대표를 행복하게 해줘야 할 숙제가 남아있어요. 그 숙제 다 마치기 전엔 안 죽어요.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동석은 광숙의 가장 깊은 두려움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 두려움을 직접적으로 해소해주려 하고 있어요. 그는 자신이 결코 광숙을 떠나지 않을 것이며 그녀의 행복이 자신의 삶의 목표가 되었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사람의 눈빛에 주목해 보셨나요? 동석의 눈에는 흔들림 없는 확신과 사랑이 담겨 있고 광숙의 눈에는 두려움과 설렘, 그리고 희망이 동시에 어려 있습니다. 이 순간은 광숙이 드디어 자신의 상처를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털어놓은 첫 순간이며 동석이 그 상처를 이해하고 품어주기로 약속한 순간입니다. 삼십삼 화에서는 광숙이 점차 자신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동석을 향한 마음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풀어야 할 일들이 산더미라서 다사다난할 것 같긴 합니다. 강수의 출생 비밀이 밝혀지고 한봄과 강수의 관계도 불씨가 될 수 있겠죠. 삼십삼 화는 모든 등장인물들의 관계가 극적으로 변화하는 회차가 될 것 같습니다. 쌀벌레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고 세리의 행방이 드러나며 오흥수는 지옥분을 향한 진정한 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광숙과 한동석은 서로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사랑을 키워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의문. 그 편지는 누가 보냈을까요? 소전무는 어떤 증거를 가지고 독고탁을 협박하고 있을까요? 세리는 어디로 갔을까요? 그리고 그녀가 자신의 부모의 과거 행적에 대해 더 알게 되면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이 모든 질문에 답이 삼십삼 화에서 드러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